아, 진짜 맛있네.
어때?
너무 맛있다.
우와.
아, 커피.
너무 바삭바삭하고 부드럽고 뜨겁고 달달하고.
진짜
우리가 그 축제 아시죠?
네.
6월 13일.
13일?
아, 드디어 이제 축제. 지금 라인업이 점점 더 예, 화려해지고 있어요. 풍성해지고 있어요.
아, 있어요?
너무 반가운 또 예, 한 팀이 또 우리가 섭외가 바로 이틀 전에 완료가 됐습니다.
아, 와, 다행이다.
아, 정말 이거 우리는 왜 내가 너무 좋아하는. 그리고 우재하고 우리 진주도 드디어 선곡을
했어, 뭐해. 도와주셨어요.
진주가 이 노래 한 글자로 모든 관중을 다 흥분하게 만들 수 있어.
Oh my God! 똑같아.
이거 쓰고 한번 해봐봐.
똑같아.
이렇게 해야 나와.
아니 진짜 똑같아, 똑같아.
Everything okay, my man? Turn the music up.
야, 이게 왜 그래? 이게 왜 그래? 이게 왜 그래?
야.
펭귄하고. 야.
아, 진짜. 어떡해.
아니 근데 나 너무 당황스러웠던 게 이 한 음절로 이 노래가 정해진 거야.
아, 진짜? 음으로 끝내.
만약에 진짜 본 무대 6월 13일 하는데 얘가 거기서 절잖아.
끝나.
3분 동안 애매하게 있다.
난리나, 난리.
바닥만 잘할 것 같아.
나한테 오는 부담이 뭐겠어.
오빠가 엄청 부담을 가져서.
지코잖아. 일주일 동안 200번 들은 것 같아.
잘했어.
이 노래만.
얘 준코.
오빠 준코해, 준코.
너 스타일로 하면 되지.
그래, 하면 돼. 아니, 어쨌든 요거 이제 우리 스팟으로 정했으니까 요거 이제 잘 두 분이 또 연습해서 해줬으면 좋겠고.
네. 멋있겠다, 근데.
아니, 그나저나 이게 명동에 진짜 오랜만에, 그죠? 아니, 오늘은 우리 뭐 합니까?
뭐 해요?
영케이야, 이거 미쳤다, 여기. 와, 나 너무 고맙다.
야, 영케이 회사 너무 좋다.
아, 이게 맛있는 정보가 또 생각나는 맛이야.
맞아. 야, 좋구나.
와, 잘 돼 있다, 진짜.
요거 요물 돼가지고 요거.
리듬에 맞춰.
그 순간 너무 웃겨.
우리 구내식당에 초대해줬잖아요.
네.
뭐 우리 JYP도 그렇고 하이브도 그렇고 진짜 덕분에 정말 맛있는 밥 먹었어요.
맞아요.
아, 우리 저기 부승관이가 미주 잡는 <laughs> 네, 전담 마크로 지금.
왜 그러는 아, 미주 사냥꾼.
아, 승관이가 또 비슷한 시기에 활동을 하면서 있었던 조금 약간의 그 에피소드들이 좀 있죠.
네. 미주 사냥꾼.
예.
원래 데뷔 동기 같이 또 고생한 시절이 칸막이 대기실 때부터 같이
그래.
뭐 사실
할 수 있는
고생하던
약간의 그런 전회가 좀 있지.
야, 그러면 신인 때 이렇게 있으면은 그 러블리 자리에서 누가 제일 얘기가 많았어?
네.
미주 얘기가 좀 많았어.
야, 승관아 얘기해, 괜찮아.
아, 얘기해봐요.
아, 너무 궁금해서 그래.
누나가 출근길에 되게 룩을 되게 과감하게
맞아, 맞아.
맞아.
협찬 가방 막 이렇게 하고 했을 때
그래서 얘기가 나왔어, 안 나왔어? 그거 얘기해.
미주 누나 딱히 얘기하진 않았어.
솔직하다.
그지?
아추탕만 좋아했지.
노래가 너무 좋으니까.
누가 좋다 누가 좋다 이런 거 없었어.
합체했을 때의 미주.
네네네.
라디오에서 그 티 입었더라고요.
너 라디오 생방할 때 한번 입고 해.
당장 다음 주에 입어도 되나요?
어, 그래. 인증해, 인증해.
이 안에 하 있다 뭐 이렇게 하고.
이 형도 본인 자기 받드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좋아하지, 너무 좋아해.
그러니까 막 서로 막
뭘 받들어. 그런 거 아니야.
왜 좋아해?
아니, 그러니까 약간 이경이랑 살짝 다르게 이경이 약간 폭주기관차잖아. 얘는 약간 덫을 놓더라고.
제 고양이 같은 그.
아니, 영케이는 딱 적정한 선에서 일단 기다려주지.
맞아.
이경이는 못 참고 여기 들어와서.
저 형 옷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는 사람.
어느 쪽이 더 편한가요?
어?
갈까요 말까요?
아,
미치게 만들래?
뭐야, 일단 그래.
선택을 하게 하네. 선택을 하게 하잖아.
아니 근데 우리 사실 그때 그 승관이하고 하이브에서 밥 맛있게 먹고 승관이가 그 얘기했거든. 우리 한번 JYP 좀 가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내가 그렇지 않아도 그 만난 김에 얘기하려고 한번 갈게.
예. 연락 주세요.
나도 가고.
승관이하고 내가 호시하고 한번 데려가겠다고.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그래서 우리 두 분과 함께 오늘은 갓생 음식 말 그대로 막 태어난 음식을 한번.
맛있겠다.
그거 알아? 라면 축제가 있는데 라면 축제에 갓 튀긴 라면.
와, 너무 맛있겠다.
공장에서 막 나온 라면이 그렇게 맛있대요.
바삭바삭하대.
아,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대. 이게 다르대. 갓 나온 거 먹어본 거 있어?
회.
아, 회.
아, 회.
배 위에서 회 먹는 거.
아.
그게 그렇게 맛있어.
막 잡아서 막
쫀득쫀득하지.
이 식감이 다르고 그리고 배 위에서 먹는 라면.
아, 라면 맛있겠다.
갓 끓여 먹는 라면이.
너 뭐 했길래, 어떻게 했길래 그런 걸 다 경험했어?
저 어업을 했어? LA 가가지고 돔 낚시를 해봤어요.
아, 진짜. 아니, 승관이도 좀 잘 먹나?
아, 전 완전 돼지 DNA.
아, 돼지네.
너무 식욕이 많아서 식욕을 너무 해.
관리를 계속 해야 돼.
계속.
아, 잘 먹는
그러니까 승관이도
맘만 먹으면 살찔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좀 평소에 활동하려면 또 이게 많이 자제를 해야 돼.
힘들겠다.
원체 또 동글동글하니까 간신히 만든 라인이거든요.
예뻐, 예뻐.
누워있고.
근데 갸름해 지금.
어제도 배드민턴 치고 왔어요.
배드민턴을 왜 쳤어?
땀 빼느라고.
빼야 되고. 예.
아, 거기서
이건 근데 제가 듣기로 맨날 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거의 맨날 치고 있긴 한데.
별명이 승관이가 무슨 관리예요?
무슨 관리?
열심히 관리.
아, 정말?
아, 관리를 너무 해가지고.
관리템도 엄청 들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근데 다 먹기 위함. 먹기 위한 관리템들이
먹기 위해.
무슨 관리템.
아니 어쨌든 이게 뭔가 그 말 그대로 갓생이니까 갓 굽거나 뭐 갓 만들거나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살아있는 어떤 예? 그 맛 너무 궁금해요.
네, 오늘은 두 팀으로 나뉘어 다니실 텐데요.
네.
재석, 이경, 미주, 승관 한 팀, 하하, 우재, 진주, 영케이 한 팀.
좋았어!
억텐. 아니, 그리고 이거 보니까 여기 데이식스 콘서트 간 친구.
데이식스.
맞아.
아, 이렇게 나누나 이거? 어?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you want my birthday. Ayy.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you want my birthday. Oops, you're not invited. Yeah.
오늘 또 날이 좋네.
날씨 너무 좋아. 어제부터 날씨가.
어제가 또 날이 좋더라고.
어제 진짜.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이게
아, 내려가는 거야?
아, 이거 뭐 여기가 뭐가 있나 보지? 어. 아, 여기.
냄새 뭐야?
우와, 갑자기 냄새.
만주. 만주 맛있지.
여기 1호점이다.
1호점. 여기가 1호점이에요?
1호점 여기 있는 건지는 몰랐어.
아, 여기 있구나.
98년에 생겼어?
어? 98년생이다.
오, 그러네.
아, 근데 저 이거는 완전 인정입니다. 만주는 갓 나오자마자 먹어야 제일 맛있어.
맞아, 맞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막 나온 겁니까? 막 나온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막 나온 거예요?
You look so delicious, the way your body moves. Cherry lipstick kisses sends me to the moon. You got me so excited. Come wrap your legs around me, let's get on. You're so delicious, wanna take a bite. Baby, it's on tonight. Let's not waste time. Just wanna touch you, make you feel alright. I can do what you like. 'Cause baby, I'm yours tonight. You're so delicious.
1,000원짜리 줄까요?
Show me no mercy. I like the games you play. And tie me to your bedpost, honey. Keep me there.
해야 돼, 조심해야 돼.
와, 이거 막 나온 거 바로?
또 섬세하게
아, 이거 또 잘라서 주시네.
아.
어, 뜨겁다.
근데 못 참아, 맛있어서. 1호점은 달라요?
야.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겠다.
와, 어쩜 이렇게 맛있지? 와, 진짜 맛있네.
어때?
너무 맛있다.
우와. 우와.
아, 커피.
너무 바삭바삭하고 부드럽고 뜨겁고 달달하고.
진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많이 먹잖아요.
근데 잽이 안 되는데 그거?
그러니까 거기는 조금 식어서 먹잖아요.
그거랑 달라 지금.
거기는
네.
만들어놨잖아요.
촉촉하네.
진짜 진짜 다르네.
받아서 하는 게 아니네.
아, 이거 역시 그 노하우가 있으시네, 이게.
와, 다르다. 이거 들어가 있는 게.
어우, 감 나와갖고, 어우.
아, 맛있다. 8,000원, 8,000원 두 개요. 아, 그렇게? 네네.
쏘시는 거예요?
아, 예, 아, 제가 해야죠.
진짜 개인 카드네요.
야, 지금 막 나온 걸로. 아, 막 해서 먹으면 여기서 먹으면 제일 맛있거든. 아, 맛있다, 이거.
맞아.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